안녕하세요, 찬집사입니다. 오늘은 주방에 있는 싱크대 수전을 교체하는 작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중간 연결 부위에서 물이 떨어지기도 하고요. 물을 잠갔을 때도 이런 식으로 물이 뚝뚝뚝뚝 간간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번 참에 이걸 한번 교체를 해주려고 합니다. 알면은 별것 아닌데 모르면은 또 교체하기 힘든 게 이 수전이죠. 오늘 최대한 쉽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존 수전을 분리를 하고 새 수전을 연결을 해줄 건데요. 이 싱크대 아래쪽에 공간이 좁아 가지고 먼저 요 새로 구입한 수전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면은 이 수전 몸체가 이거랑 이렇게 동일하겠죠. 이 아랫부분이 싱크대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그럼 이게 싱크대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싱크대 안으로 들어가 있겠죠. 이 상태에서 이런 너트를 가지고 이렇게 돌려서 고정을 해주는 방식입니다. 그럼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이 수전도 밑에서 이렇게 잡아준 부분이 있겠죠. 그거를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싱크대 아랫부분인데요. 여기에 보면은 수도 배관이 두 개가 있죠. 보통 오른쪽에 있는 게 냉수, 그리고 왼쪽에 있는 게 온수입니다. 보통은 요 두 개만 있는데 지금 이렇게 다른 호스도 있고 여러 가지로 연결되어 있는 게 보이실 텐데, 이거는 식기세척기 때문에 연결이 되어 있는 겁니다. 식기세척기가 없다라고 하면은 바로 냉수, 온수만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식기세척기가 연결이 되어 있지 않은 다른 곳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는 다용도실에 있는 싱크대인데요. 여기는 식기세척기가 연결되어 있지 않으니까 그냥 심플하게 이쪽 냉수 배관에서 하나, 온수 배관에서 한 가닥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호스 중간에 연결된 게 보이실 거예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수전에서 나오는 호스가 짧아서 여기에 바로 연결되지 못할 때 연결해주는 연장 호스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온수 배관 같은 경우에는 짧지가 않아 가지고 바로 연결을 했는데, 냉수 배관이 이 부분이 끝까지 가지가 않아서 이 부분을 연장 호스로 연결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설치를 하시려고 할 때 이 호스가 짧은 경우에는 철물점 같은 데서 이런 거 연장 호스 파니까요. 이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고요. 자, 다시 원래 설치할 곳으로 가볼게요. 자, 저 안쪽에서 이제 풀어줘야 되는데, 자, 안쪽을 보면은 안쪽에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이 부분을 손으로 돌려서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싱크대 상판이 두꺼운 것들도 있기 때문에 이 간격이 꽤 넓어요. 그래서 좀 많이 돌려줘야 풀립니다.
위에서 풀러서 이런 너트가 하나 빠졌고 싱크대 상판에 고정해주는 삼각형 모양의 부속이 있고요. 고무 패킹까지 풀어줬습니다. 이 부분에서 냉수 호스를 제거를 해줬고요. 이 안쪽에서 온수 호스를 제거를 해줬습니다. 제거를 하기 전에 여기 있는 밸브들을 돌려서 잠궈 줬고요. 자, 이 상태에서 수전을 위로 올려주고요. 자, 올려주면은 이렇게 연결된 부분이 있는데요. 이거를 밑에서 작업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공간이 협소해 가지고 위에서 푸는 게 더 편하겠더라고요. 볼트부터 하나씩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꺼번에 빼려고 하면은 입구가 작아서 잘 안 빠지고요. 하나씩 빼줘야 잘 빠집니다. 다시 위에서 마저 잡아 당기면은 여기도 하나씩. 기존에 사용하던 수전을 이렇게 다 분리를 해줬고요. 분리한 김에 여기도 청소를 좀 해주고요. 조금 전에 분리했던 수전 같은 경우에는 냉수하고 온수 호스가 이렇게 붙어있는 일체형 제품인데요. 새로 구입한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제가 직접 연결을 해줘야 되는 그런 방식이네요. 수도꼭지를 기준으로 오른쪽이 온수 밸브라고 설명서에 나와 있네요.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돌려서 반대편에 냉수 밸브도 연결을 해주고요. 이것도 하나씩 안쪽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살짝 걸쳐 놓은 상태고요. 이제 다시 밑으로 가서 호스가 내려왔고요. 삼각 고정대를 넣어주고요. 고무 와샤도 하나 넣어주고요. 락너트도 넣어주고요. 기존에 사용하던 수전에는 없었는데 여기는 이렇게 철 와샤도 있네요. 철 와샤를 이 사이에 넣어주고요. 이 상태로 위로 올려서 좀 전에 3개 놓고 길이가 짧아서 안 넣었던 이것도 올리면서 사이에 통과를 시켜줬고요. 일단 조금 고정을 해볼게요.
꽉 조이기 전에 삼각 받침대 위치 한번 체크를 해주고요. 수전 위치도 맞는 위치에 체크를 해준 다음에 밑에서 고정을 해주겠습니다. 자, 이제 호스를 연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먼저 뒤쪽에 있는 온수 호스부터 연결을 해주고요. 스패너로 꽉 조여주고요. 그 다음에는 냉수 호스도 연결을 해주고요. 아까도 말했지만 저는 식기세척기가 있어서 여기에 연결을 해줬는데, 식기세척기가 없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거를 바로 여기에 연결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남은 이 두 개의 호스를 서로 연결을 해주고요. 마지막으로 이 부분에다가 무게추를 달아주고요. 무게추는 이 뒤쪽에 달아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고요. 이 앞쪽에 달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 위쪽으로 다는 것보다 아래쪽에 최대한 붙여주는 것이 위에서 수도를 쓸 때 더 많이 빠져나옵니다. 무게추까지 달아줬습니다. 앞에서 한번 빼보면은, 자, 마지막으로 수도 밸브를 열어줘서 물 새는 곳이 없으면은 완성이 되는 겁니다. 냉수 열어줬고요. 온수도 열어줬습니다. 물이 잘 나오나? 물이 잘 나오네요. 새는 데 없이. 온수도 나오나 한번 틀어봐야 되겠네요. 온수도 따뜻하게 잘 나오네요. 이렇게 오늘은 싱크대 수전 교체하는 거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요. 저는 다음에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찬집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